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한 해가 이제 이십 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시내 곳곳에 설치된 트리들이 빚어내는 빛의 향연, 연말 분위기를 한층 돋우고 있는데요. 해운대 빛축제 현장에서도 주말을 맞아 많은 시민들이 송년 분위기를 즐겼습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해운대 해변이 푸른 빛의 바다가 됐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듯 넘실대는 푸른 조명이 파도를 연상케 합니다. 백사장 위에 마련된 환상적인 빛의 향연에 시민들은 너도 나도 사진에 담기 바쁩니다.
어, 인터넷 검색해서 주말에 이제 쉴 겸해서 데이트 나왔는데 뭐 생각했던 것보다 좀 넓게 좀 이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하얀 빛의 겨울왕국과 은은한 조명으로 장식된 빛의 나무들도 눈길을 떼지 못하게 합니다. 구남로에 들어선 다채로운 트리들. 이곳 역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천십구 년 송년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소망트리는 연말이 가까워지면서 각자의 소망을 담은 종이로 잔뜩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초등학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게 초등학교 적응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연말 분위기에 빠질 수 없는 것 중 하나, 바로 캐럴입니다. 가는 길 잠시 멈추고 익숙하고 또 들으면 늘 기분 좋은 멜로디에 잠시 빠져봅니다. 잠시 추위까지 물러간 토요일 저녁, 시민들의 연말 나들이는 더욱 여유로웠습니다. 기상청은 일요일인 내일도 아침 최저 육 도, 낮 최고 십오 도로 평년보다 오 도 이상 크게 웃돌아 오늘보다 더 포근할 걸로 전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어촌 지역의 해양관광 활성화와 혁신 성장을 이끌기 위해 추진한 어촌 뉴딜 삼백 사업 공모에서 부산에서 모두 네 곳이 선정됐습니다. 선정 지역은 도시와 패총이 공존하는 영도구 동삼동 하리항과 해운대구 청사대길, 사하구 하단항, 강서구 대항바다학교 등 네 곳으로 이 지역엔 앞으로 삼 년에 걸쳐 국비 이백이십사억 원 등 모두 삼백팔십삼억 원이 투입됩니다. 네 개 지역 사업은 모두 지역 밀착형 생활 에스오씨 사업으로 어촌 기반 시설인 방파제와 물양장을 정비하고 해양 친수 공간, 바다학교, 해안 산책로 등을 조성해 어촌 주민의 삶의 질을 높여나갈 예정입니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가 오 년 동안 함께한 좌완 투수 브룩스 레일리와 결별하고 새로운 외국인 투수를 데려왔습니다. 롯데는 올 시즌 메이저리그 볼티모어 오리올스에서 활약한 우완 투수 댄 스트레일리를 계약금 삼십만 달러, 연봉 오십만 달러에 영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댄 스트레일리는 이천십육 시즌을 비롯해 총 세 시즌에서 두 자릿수 승리를 기록했고 메이저리그 통산 사십사 승 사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오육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 열리는 이천이십 부산 세계탁구선수권 대회를 빛낼 공식 마스코트가 공개됐습니다. 마스코트는 부산의 상징새인 갈매기를 형상화했으며 부산 사투리인 아나와 온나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아나는 사투리로 자 또는 옛다라는 뜻이며 온나는 어서 오라는 뜻으로 탁구의 공을 주고받는 동작을 지역 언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부산 세계선수권 대회는 이 년마다 열리는 단체전 대회로 내년 삼월 이십이일부터 팔 일 동안 벡스코에서 열립니다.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안전보건 조치를 하지 않은 동남권 지역 조선소 아홉 곳이 적발됐습니다. 부산 고용노동청은 지난달 이십일부터 이달 팔일까지 부산과 울산, 경남 지역 조선업종 사업장 열 곳을 감독한 결과 한 곳을 제외한 아홉 곳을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된 사업장은 안전장치를 설치하지 않았거나 전기 충전부를 그대로 노출하는 등 안전조치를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고용노동청은 또 안전보건 관리자를 선임하지 않았거나 안전보건 교육 등을 하지 않은 사업장 열 곳엔 천오백만 원씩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시정명령도 내렸습니다. 산림청이 부산에선 처음으로 해운대 반송동 도심 인근에 대규모 숲속 야영장을 조성합니다. 위치는 반송동 산 팔십사 번지 반송여중 뒤편으로 규모는 삼만 사천칠백십일 제곱미터로 내년 예산안에 야영장 조성 사업 실시 설계비 이억 원이 반영되면서 사업이 확정됐습니다.